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에서 우리나라에서도 소송이다, 채권 채무다, 민사다 이러면 솔직히 일반인들은 말만 들어도 머리가 아픕니다. 하물며 외국에서 소송을 하고 고소를 한다? 정말 힘든 일입니다. 어느 국가가 됐든 금전거래는 참으로 애매합니다. 돈을 빌려주자니 좀 그렇고, 또 안 빌려주자니 또 좀 그렇고, 돈을 빌려주고 약속한 날짜에 제대로 갚으면 얼마나 아름답겠습니까? 특히 필리핀이 좀 더 심합니다. 그런데 이 법이라는 게 참으로 애매합니다. 같은 돈을 빌리고 어떤 사람은 감옥을 가고 어떤 돈은 빌리고 감옥을 가지 않습니다. 그게 형사소송과 민사소송의 차이입니다. 필리핀에서 한국인들의 금전거래는 무시하지 못할 금액들을 거래하고 있습니다. 한국 사람들과 거래, 필리핀 사람들과의 거래, 돌려받지 못한 돈도 상당한 금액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거의 다 포기를 합니다. 금액도 얼마 안 되고 필리핀에서 소송을 한다는 게 쉬운 일도 아니고, 그래서 필리핀 사람들 사이에서 생겨난 말이 Masarap Korean, 맛있는 한국인이란 뜻입니다. 절대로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절대로 Masarap Korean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필리핀 민사소송 채권 채무 관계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고 쉽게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필리핀 채권 회수, 왜 어려운가? 외국 판결 인정에 보이지 않는 벽이 있습니다. 필리핀 법원은 외국 판결 인정에 매우 엄격한 상호주의 원칙을 적용하여 까다로운 심사 과정을 거칩니다. 채무자가 교묘하게 회피를 합니다. 채무자의 재산 은닉, 해외 거주 등으로 인한 집행 난항 사례가 빈발하며 추적이 극도로 어렵습니다.
시간과 비용의 함정이 있습니다. 복잡한 법적 절차로 인한 지연과 막대한 비용 부담으로 채권 회수 실패 위험이 항상 존재합니다. 그럼 먼저 필리핀 민사소송 제기 전 필수 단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할 것은 공식 demand letter를 발송이 필요합니다. 한국의 내용 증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채무자에게 법적 대응 전 마지막 경고장을 보내어 자발적 변제 기회를 제공합니다. ADR 분쟁 조정 중재 해결을 할 수 있습니다. 필리핀 대체분쟁해결법 필리핀공화국법 RA 9285에 따른 조정과 중재를 통해 비용과 시간을 대폭 절감할 수 있습니다. 신용정보를 사전에 파악해야 합니다. 신용정보 시스템을 활용하여 채무자의 신용도와 재산 상태를 미리 조사합니다. 다음은 필리핀 민사소송의 법적 배경과 법원 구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필리핀은 혼합법체계가 있습니다. 스페인 민법과 미국식 관습법이 결합된 독특한 법체계로 운영됩니다. 1심 법원 MTC Court입니다. 메트로폴리탄시 지방법원이 200만 페소 이하의 채무 사건을 담당합니다. 소액재판에 해당합니다. 2심 법원 RTC Court입니다. 지역재판소가 1심 판결 항소와 고액 채무 사건을 처리합니다. 최고법원 Supreme Court입니다. 한국의 대법원이라 보시면 됩니다. 대법원이 최종심 판결과 법률 해석의 최고 권한을 보유합니다. 필리핀 채무, 민사소송 시작하기입니다. 소송 제기를 합니다. 원고가 금전 청구 소장을 법원에 제출하고 소송 비용을 납부해야 합니다. 소장 작성을 해야 합니다. 채무 발생 사실, 법적 근거, 청구 금액을 명확히 명시해야 합니다. 피고에게 통지를 해야 합니다. 법원에서 발행한 소환장으로 피고에게 소장을 송달합니다. 관할 법원을 선택해야 합니다. 원고나 피고의 주소지 또는 피고 소재지에 해당하는 법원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필리핀 소송 절차의 주요 단계입니다. 먼저 답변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피고는 정해진 기간 내에 소장에 대한 답변서를 제출하며 변론과 반소가 가능합니다. 조정 및 화해를 할 수 있습니다. 필리핀 법원은 소송 전후 조정 절차를 적극적으로 권장하여 원만한 해결을 도모합니다. 증거 개시를 합니다. 서면 질문, 증인 진술, 문서 제출 등을 통해 양측이 증거를 수집하는 단계입니다. 본안 심리를 합니다. 증거 제출과 변론을 거쳐 판사가 사실관계와 법률적 판단을 내립니다. 판결 확정 후 집행 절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집행명령을 발부합니다.
판결 확정 후 집행명령을 발부받아 집행관이 채무자 재산을 압류 매각합니다. 재산 압류 범위를 집행합니다. 부동산, 동산, 은행계좌 등 다양한 재산을 집행 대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집행과 항소를 할 수 있습니다. 항소 중에도 집행이 가능하나 법원의 재량에 따라 집행보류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필리핀 채무소송 시 유의사항과 제한기간입니다. 소송 시효입니다. 서면 계약 채무는 10년, 구두 계약은 6년, 부동산 관련 채권은 30년 등 채권의 성격에 따라 다양한 시효가 적용됩니다. 시효 중단의 조건입니다. 법원에 소송을 제기하거나 채무자가 채무를 인정하거나 채권자의 공식 서면 요구가 있을 경우 시효가 중단됩니다. 소송 전 증언을 청취할 수 있습니다. 소송 제기 전에도 증언 청취 신청을 통해 핵심 증거를 미리 확보할 수 있어 소송 전략 수립에 유리합니다. 필리핀 소송 비용과 법률 지원입니다. 소송 비용 구성입니다. 소장 접수비, 변호사 수임료, 증거 수집 비용, 법원 수수료, 번역 통역비 등입니다. 소송 비용은 사건의 복잡성과 소송 규모에 따라 다양하게 산정됩니다. 비용 절감 방안, 소액 사건 직접 소송, 조정 절차 활용, 공증인 활용, 온라인 신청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비용이 절감됩니다. 법원은 분쟁 조정 활성화를 통해 시민의 소송 비용 부담을 줄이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소액 사건의 경우 변호사 없이도 당사자가 직접 소송을 진행할 수 있어 비용을 크게 절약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외국인에게는 언어, 문화적인 문제가 있으므로 변호사를 선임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필리핀 소송 기간과 특수 절차입니다. 일반 민사소송 1심입니다. 소송기간은 1심에 해당하는 기간은 1년에서 3년입니다. 소장 제출부터 판결까지 평균 소요 기간입니다. 2심, 3심까지 가면 더 많은 시간이 필요로 합니다. 소액 사건은 100만 페소 기준입니다. 100만 페소 이하 사건은 요약 절차로 신속 처리됩니다. 부동산 사건, 가족법, 상업사건 등은 특수법원에서 전문화된 별도 절차로 운영되어 더욱 효율적인 재판이 가능합니다. 상업법원은 기업 분쟁 전문입니다. 가족법원은 혼인 상속 사건 전문입니다. 부동산 법원은 토지 관련 분쟁입니다. 필리핀 민사소송 시스템의 주요 문제점입니다. 필리핀에서의 민사소송 진행 시 고려해야 할 주요 난관들을 이해하는 것은 성공적인 채무 회수를 위한 필수적인 단계입니다.
소송 지연입니다. 복잡한 절차, 과중한 업무량, 잦은 연기 등으로 인해 평균 2년에서 3년이 소요되며 복잡한 경우 10년 이상 걸리기도 합니다. 재판부의 인력 부족입니다. 증거 수집 및 심사 지연, 양 당사자의 절차 지연 전략 등이 있습니다. 높은 소송 비용이 부담입니다. 변호사 수임료, 법원 수수료, 증인 출석 비용 등 총 청구액의 10%에서 20%에 달하는 막대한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장기 소송으로 인한 비용 증가, 각종 인지세 및 신청 수수료, 해외 송달 및 번역 비용 등입니다. 판결 집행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채무자의 재산 은닉, 협조 부족, 강제 집행 절차의 비효율성 등으로 인해 판결 집행률이 약 65%에 그치며 상당수는 집행 불능으로 남습니다. 채무자의 재산 조사 난항, 강제집행 인력 및 자원 부족, 부패 연루 가능성 등이 있습니다. 부패 문제가 심각합니다. 일부 사법부 및 관계자들의 부패 의혹은 소송의 공정성과 신뢰도를 저해하며 예측 불가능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국제 투명성 지수에서 낮은 평가, 사법 시스템에 대한 신뢰도 하락, 비공식적인 해결 시도 유발 등이 있습니다. 법원의 인프라가 부족합니다. 오래된 시설, 제한적인 디지털 시스템 일부 개선 중에 있습니다. 판사 및 법원 직원의 부족은 사법 서비스의 질을 떨어뜨리는 요인입니다. 열악한 법정 환경, 사건 처리 시스템의 비효율성, 지역 간 사법 서비스 격차 등이 있습니다. 실제 사례와 법률 전문가 조언입니다. 소장 작성 시의 핵심 사항입니다. 채무 발생 사실을 명확하고 구체적으로 기술하며 법적 근거를 정확히 제시해야 합니다. 증거 자료를 철저히 준비해야 합니다. 계약서, 거래 내역, 통신 기록 등을 체계적으로 정리하여 철저한 증거 자료를 준비해야 합니다. 조정을 통한 해결이 우선입니다. 법원 접근성 증가로 소송 건수가 급증하고 있어 조정을 통한 신속한 분쟁 해결이 권장됩니다. 결론입니다. 철저한 준비와 이해가 승부처입니다. 법원의 구조와 절차를 이해해야 합니다. 성공적인 소송을 위해서는 필리핀 법원 체계와 절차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필수적입니다. 조정과 증거 확보에 집중해야 합니다. 적극적인 조정 참여와 체계적인 증거 확보를 통해 소송 시간과 비용을 획기적으로 절감할 수 있습니다.
전문 변호사와의 협력은 필수입니다. 현지 법률 전문가와의 긴밀한 협력을 통해 권리 보호와 채무 회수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성공률 통계는 적절한 준비와 전문가 조언을 받은 채무 소송의 승소율은 약 78%에 달합니다. 지금까지 필리핀 민사소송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 외에도 더 많은 설명이 필요하지만 다음 시간에 추가로 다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저희 필리핀 사업법률지원센터는 필리핀의 사업, 법률, 정보 등 필리핀에 관한 다양한 분야를 무료로 상담을 해드리오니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항상 유익하고 알찬 필리핀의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는 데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